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새해에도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새해 첫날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야고보서 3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9절로 12절에 있는 말씀 함께 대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혀로 주님이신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또 이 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기도 합니다. 또 같은 입으로 찬양도 나오고 저주도 나옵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샘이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있겠습니까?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무화과 나무가 올리브 열매를 맺거나 포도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짠 샘은 단물을 낼 수 없습니다. 야고보서 3장은 신앙인의 언어 생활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언어 생활에 관심이 참 많으십니다. 민수기 14장에 보면 우리의 말이 하나님의 귀에 들려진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기까지 합니다. 그만큼 우리 하나님은 성도의 언어 생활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언어 생활은 엄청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혀는 모든 것을 태워버리기도 하고 또 흥하게도 한다라고 하십니다. 권세가 혀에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작지만 이 혀가 사람의 방향을 잡기도 하고 이 혀가 사람을 축복하기도 하고 저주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혀에는 죽고 사는 권세가 있습니다. 2022년도에는 우리에게 주신 이 혀로 생명을 살리고 위로하고 축복하는 일에 더 많이 사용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한 가지 이 언어 생활에서 결단하고 나아갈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믿음의 말을 많이 하고 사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어떤 곳이든 믿음의 말을 하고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지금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올라갈 때였습니다. 걷지 못하는 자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고 있을 때 베드로는 이 믿음의 말을 걷지 못하는 이에게 이 믿음의 말을 선포합니다. 이전 같으면 베드로는 성전 미문에 있는 이에게 동전 몇 개를 던져주는 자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성령을 받은 뒤에는 믿음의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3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지금 당장 걷지 못하고 있는 그 상황을 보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실 때 이루어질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때로는 고통이 오고 어려운 상황이 놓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 상황만 보고 그 상황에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새롭게 될 것을 말하는 믿음의 말을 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온전한 사람들이 되어집니다. 2022년도 한 해가 믿음의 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언어 생활이 생명을 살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열매를 맺는 우리의 언어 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올 한 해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